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롱부츠 신는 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시작했고요. 여러분들 타시다 보면은 이제 롱부츠를 많이 신고 하시는데, 롱부츠를 은근히 이제 이게 바지 정리가 잘 안 돼서 여기서 막 이렇게 구겨지면은 이게 여기 짓눌려 가지고 꽉 조이면 아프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지 정리를 조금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간단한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서 단을 한번 접어줍니다. 단을 한번 접어주고 이렇게 들고 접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이 밑단이 뭉쳐가지고 나중에 짓눌리는 현상도 적어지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기 때문에 일단 밑단을 정리하고 바지를 넣죠. <laughs> 발을 넣죠. 발을 넣고 여기 고리가 있으시면 부츠마다 다를 거예요. 이너 부츠 같은 경우는 바지를 밖으로 뺄 수 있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야 되는 부츠는 바지 정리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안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주면은 바지도 밑으로 안 빨려 들어가고 위로 올라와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도 없기 때문에 바지를 밑단만 살짝 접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어주면은 비교적 안쪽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서 이 안쪽 끈을 꽉 조아야 되겠죠? 부츠는 발과 맞게 조아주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넣고 지퍼를 끝까지 올리고 찍찍이 붙이고 조아주면은 딱 깔끔하게 바지가 정리가 되죠. 그쵸? 밖으로 이렇게 밀려 나오지도 않고 안에 짓눌려서 아프지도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신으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도 마찬가지로 밑단을 접어주고, 많이 접으셔도 상관없어요. 많이 접어도 상관없고, 놓고 바지를 살짝 밑으로 당겨서 이렇게 든 다음에 옆으로 슉 접어서 안쪽 이너 부츠를 자, 당겨주고 쪼아주고 끈은 안쪽으로 넣어서 바깥 지퍼 끝까지 올리고 찍찍이 클립. 이렇게 되면은 채비가 완료가 됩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도 바지 정리 잘 하셔가지고 안쪽에서 짓눌려서 이렇게 아픈 경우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라이딩도 한번 떠나보도록 하죠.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하게 안녕.